Poppy's Playtime. 모든 어 사라졌어. 모든 관리자가 십 년 전에. 하지만 우리는 아직 여기 있어. 꽃을 찾아. Playtime. Graphics. 잡아 당길 수 있나봐, 물건을. 사람 머리를 뜯을 수도 있대. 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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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뭘 꼬라봐. 어. 야, 푸시. 아니, 아이, 소리 때문에. 저러구나. 어? 오, 쉣. 양팔이 생겼어요. 어. 나온다고? 이거야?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어, 씨. 어. 어. 어! 영상에 나왔던 곳이다. Stop, go back, run, danger, turn around. 네, 갈게요. 아니. 안은 생각보다 아늑한걸?
최대한 멀리서요.
You opened my case.
오씨, 뭐 개소름 돋는다 얘. 깬 거야? 끝이야? 어, 원투 깼다. 이지하네. 차라리 갑자기 훅 하고 튀어나올 줄 알았거든요? 얘가? 얘 갑자기 훅 하고 튀어나오거나 할 줄 알았는데 그지 같은 거 천천히 있어. 헤헤헤 하면서 걸어오는 거 개킹 받고 개 무섭네. 아니, 안 무서워.